도시철도역에 폭발물 의심 신고가 접수돼 일부 열차 운행이 한때 중단됐습니다. 부산에선 레저 활동을 위해 출항한 선박 한 척이 전복돼 선원들이 구조됐고 서해대교에서는 차량 다섯 대가 충돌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주말 사건 사고 소식 기자 이예린의 보도입니다. 전동차가 출입문을 열고 승강장에 멈춰섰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부산 도시철도 이 호선 구남역 승강장에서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체가 발견되어 열차 운행이 잠시 중단됐습니다. 구남역에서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체가 발견되어 열차가 잠시 정차하고 있습니다. 군과 경찰의 조사 결과 신고된 물품은 실험용 연료 전지임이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열차 운행이 삼십여 분간 중단돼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선박 한 척이 빠른 속도로 가라앉습니다. 또 오늘 오후 세 시쯤 부산 기장군 이동방파제 인근에서 레저 활동을 위해 출항한 이 점 육 톤짜리 선박이 전복됐습니다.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있던 열 명의 승객은 모두 안전하게 구조됐습니다. 해경은 시동을 걸자마자 선박이 뒤집혔다는 진술을 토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대교에서는 차량 오 대가 충돌해 운전자 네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정체가 심각한 도로에서 운전자의 부주의로 사고가 발생했다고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넉 달 전 인천 영흥도를 열아홉 시간 동안 정전시킨 선재대교 화재는 다리 아래 컨테이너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화재 원인이 확인되면서 당시 정전으로 피해를 입은 삼천여 가구 주민들에 대한 보상 절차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